333 1992년 국내 대기업이 1일 1,000만 원 정도의 컨설팅비를 지불하며 당시로선 세계 최고 수준의 일본 노무라 종합연구소로부터 사업 incubation 컨설팅을 받을 때 일본어 통역을 하는 중에 일본 컨설턴트로부터 들은 말이다. 어떤 정해진 방법에 의한 성공이어야 가치가 있는 것이지, 어쩌다 성공한 것, 우연히 성공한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말. 내가 우리나라 속담에 뭐로 가나 바로 가나 서울만 가면 그만이라는 말이 있다고 하니까 그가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말했다. 다메요. 안 돼요. 왜냐하면 수립된 방법에 의한 성공이 아니면 그 한 번의 성공만 있을 수 있고 재창조, 즉 성공의 성공을 이어갈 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했다. 주식 투자에서 이기는 길, 그것도 마찬가지이다. 자기만의 방법을 만드는 것이 key success factor, 핵심 성공 요소이다. 수많은 도상연습, 실험적 실전을 하며 그 시행착오에서 얻은 것들로 만들어진 이기는 방법 말이다. 세상에 방법이 없는 것은 없다. 단지 찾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라는 말도 있다. 201. 불가에 이런 말이 있다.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여라. 살불살조, 부처가 되는 방법, 마음의 평화를 얻는 방법, 그것 각자가 처한 심리적 상태에 따라 제각각인 것이지, 이미 성공한 방법이라고 하여 나도 그렇게 하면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말이 있는 것이다. 투자의 세계, 고도의 심리적 전투를 거치며 성패가 갈라지는 투자의 세계도 그런 것이다. 각자가 처한 심리적 상태, 천성, 각자가 보유하고 있는 심리적 기질에 따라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른 것이다. 결론적으로 말하여 성공할 수 있는 투자로 갈 수 있는 길은 만인만색인 것이고, 이는 지식으로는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교종의 가르침 지식으로 배우되, 때로는 선종의 수행법으로 자기만의 방법으로 몸소 체득, 몸이 그것을 기억한 후 무의식적으로도 실행되게 하여야 하는 것이다. 부처의 가르침, 조사의 지도, 그것 참고만 하여야 하는 것이지, 그대로 따른다고 하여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이다. 마찬가지로 전문가의 가르침, 성공한 사람들의 지도, 지식으로 배운 것, 그것을 그대로 따른다고 하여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장받는 것이 아니다.
그들이 제시한 것, 그것들 그저 참고만 하여야 하는 것이다. 그것대로 실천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부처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듯, 부자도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낳는다고 말하는 것이다. 누구 할 것 없이 미증유의 길을 가서 그렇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1. 성공했던 사업을 보면 그 뒤에는 언제나 성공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내재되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다. 훌륭한 계획을 한다고 반드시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훌륭한 성공 뒤에는 언제나 훌륭한 계획이 있는 것이다. 2. 시스템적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구비되어 있느냐? 없느냐? 구비시켜 두었냐? 못했느냐? 를 면밀히 살펴본 후 돈칠에 착수하여야 하는 것이다. 22. 우연히 한 번 성공한 성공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니체가 말한 것처럼 살면서 한 번밖에 없는 것은 없는 것과 같다. 반드시 어떤 방법을 준수하여 성공한 성공이라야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 길을 따라 성공에 성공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